슬럼프, 댄스 열풍이죠. 빛과
빛과 그림자.
그 순간이 미워. 댄스 열풍이 불면서 슬럼프가 좀 찾아온 건가요?
저희가 그 80년대 후반에서 네, 변진섭 씨 등장으로 인해서 발라드가 완전히 완전 대세였어요.
맞아요.
네.
예.
지금 생각해보면 굉장히 영광인데 그때 태진아 선배님, 설운도 선배님까지 저희는 트로트하고 성인가요하고 발라드하고 댄스 그냥 3분의 1, 3분의 1, 3분의 1 비율로 이렇게 같이 움직이면서 저희는 활동을 했어요.
맞아요.
그리고 목소리가 하나도 겹치지 않는 서로의 각자의 개성을 갖고 있는 소리로.
다양하게.
예. 그래서 다 솔로 시대였는데 서태지 아이들이 나오면서 노이즈가 나왔죠, 룰라가 나왔죠, 투투가 나왔죠.
그렇죠. 예, 맞아요.
뭐 그렇게 하면 저희가 점점 설 자리가
예.
자리가
없어지기 시작해요. 자연적으로.
근데 서로가 슬럼프일 때 좀 아셨어요? 아니면 함께 공유하셨어요, 그런 거를?
아니, 슬럼프 시기가 조금씩 달랐던 것 같고요.
예.
지금 이들이 슬럼프라는 걸 생각을 못한 거예요. 그냥 나는 가고 있으니까 잘 가고 있다고 생각을 했죠. 사실 지나고 보니 그 시기에 옆에 있어주지 못했었던 것들이 되게 미안하더라고요. 저는 얼마 전에 슬럼프를, 몇 년 전에 슬럼프를 겪었고 이 여자들을 보면서 가슴이 더 뜨끈뜨끈해지더라고요.
네.
저는 이제 28에 이제 그때 활동을 한참 하던 때 결혼을 해서 사실은 그때부터 노래 활동을 거의 못한 거나 마찬가지죠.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그 전 해까지 그 연말 프로에 항상 그 자리에 무대에 제가 서 있었잖아요.
그렇죠. 예, 시상식.
그런데 애를 낳고서는 저는 이렇게 제가 침대에서 이렇게 그 화면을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. 근데 다 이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.
그대로 있는데.
저랑 마찬가지로 그 자리에 저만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정말 이제 내가 한 번은 꼭 다시 한번 해보고 싶은데 내가 홍서범 씨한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. 그랬더니 너 할 수 있을 거라고 그러더라고요.
사랑한다 말하고 싶어 나는 to you 모든 것을 주고 싶어서 아무래도 사실 그 같이 또 친하게 지냈고 연습을 또 같이 하고 고생을 같이 했던 동료들이지만 아, 그 안에서 여러 가지 때문에 또 그런 마음고생들이 분명히 또 있을 것 같아요.
저희 팀은 이게 굉장히 많이 공감이 되는 그런 제시어인데 데뷔 때부터 좀 그런 게 되게 많았어요. 현아 그룹 해가지고 그런 게 굉장히 많았었는데 그림자라고 생각하기보다가 그냥 한 명이 활동할 동안 저희는 또 자기 개발하고 다음에 저희 기회가 주어질 때까지 열심히 하고.
맞아요. 아, 이게 사실 이런 마음을 갖는다는 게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.
제가 데뷔를 하고 나서부터 한 번도 쉰 적이 없어요.
아, 그래요?
네, 그래서 당연히 힘들긴 하지만 제가 그걸 또 티내는 걸 되게 싫어해요. 그걸 또 누구한테 말하는 것도 되게 싫어하고 뭐 이렇게 물어봤을 때 다 아니라고 참다 보니까 어느 순간 갑자기 네, 괜찮다 괜찮다 하다가 아 괜찮아 괜찮아 안 괜찮아 이게 되는 거예요.
괜찮다고. 쌓이죠.
그래서 요즘에 조금 그런 게.
사실 연예인들 슬럼프 오면 다른 거 한번 해볼까 제일 먼저 생각하잖아요.
이 네 사람 다 정말 음악을 떠나고 다른 걸 하겠다는 생각은 해보지 않은 것 같고요. 뭐 Eun Ji-won 씨도 그렇지만 데뷔 20년 이상이잖아요. 근데 지금 사실 저희는 감사하죠. 이렇게 방송 활동을 계속 이어서는 하고 있는 거잖아요. 저희는 참 행복한 그런 사람들이
정말 얘기하신 대로 정말 그 아까도 얘기했지만 20년 후에 네 분의 모습도 정말 예, 어떻게 돼 있을지 정말 궁금하고 그 20년 후에도 이렇게 한번 모시고 예. 저희들은 아니겠네요.
우리 너무 나이가
예, 모실 수 이 네 분은 오실 수 있는데 예.
6시 내 고향에서 한번
아까 중간중간에 봤는데.